안녕하세요. 광고감독 신우석입니다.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 면도에 쓰는 시간이 삼천 시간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내가 하고 싶은 일, 매일 하는 일, 이런 걸 그냥 꾸준히 한 거죠. 일해온 날들을 시간으로 계산해 보니까 십삼만 시간이 넘더라고요. 필립스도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해요. 프레스티지를 처음 봤을 때 오각형 헤드 디자인이 되게 독창적이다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밀착력도 되게 좋고 절삭도 잘 돼서 면도가 좀 완벽하게 되는 것 같다, 이런 느낌이었어요. 지금까지 팔십 년 동안 축적된 기술, 거듭된 혁신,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는 필립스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지금까지 해왔던 도전, 더 큰 도전을 할 수 있는 용기, 이제 그런 것들이 현재의 저를 만드는 거 아닌가. 자신감을 만든 혁신의 시간, 필립스 스캔 아이큐 구천 프레스티지.